박찬대가 원래 순회 경선을 지금 이 해야 되는데 수해 때문에 지금 아마 부산 이쪽에 지금 그걸 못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지금 대체를 하자니까 아예 그냥 연기를 좀 해달라. 지금 경선 자체를.
맞아요.
그랬더니 정청래는 반대로 일주일 당겨달라.
네. 맞아요.
이렇게 지금 요구를 했어요. 자, 사실 이제 이 민주당 내 권력 구조라는 게 어, 사실 이재명도 겉으로 보기에는 뭔가 강한 결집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 대통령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조직, 이거는 사실은 거의 김어준의 그 움직이는 그 매일같이 한 삼사십 명이 김어준 유튜브를 듣는 이 세력, 이 세력들이 간단치 않, 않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자칫 이제 이거는 뭐냐면 전국의 주도권이 어 이재명이 아니고 대통령이 아니고 이게 김어준 쪽으로 갈 수가 있다.
네.
그래 되면 이제 의원들은 전부 다 김어준 방송에 출연하려고 이제 들을 것이고 김어준의 지령에 따라서 움직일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사실상 김어준이 이 정권의 상황 노릇을 하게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이제 증명되어 나가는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김어준 방송 제가 아침에 몇 명이 보나 봤더니 사십만 명이 동시 접속자, 동시 시청자가 사십만 명.
네, 사십만 명.
그러니까 이제 김어준의 마음이 아, 대통령, 무려 현직 대통령인 명심을 이기는 듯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음. 네, 이게 간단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벌써 음, 조금의 어떤 내부적인 권력의 어떤 이 무게추가 조금씩 움직여 나가는 저런 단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과연 그러면 이거를 음, 이재명 대통령이 두고 볼 것인지, 권력이 있기 때문에 두고 볼 것인지, 아니면 지금 어, 이 뉴스공장 뭐 뉴스공장하고 또 매불쇼하고 여기는 사실 정청래가 아주 그 어, 굉장히 노력을 기울인 것이고 정청래가 또 이 에스엔에스에 또 꽤 이제 뭐 많이 하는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박찬대가 그런 면에서는 약해 보이는 측면들 때문에 뭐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 참 정치 지형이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참 민주당의 어떤 변화, 아, 권력 관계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